진짜 이런 거 왜 만드는 거지? 이거 이번 우승 맵이 또 버그맵이에요. 왜 버그맵을 만드는 거지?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보이시죠? 저거 처치 트로피 peekaboo 모드. 뭐야 이게? 굳이 왜 파일을 뜯어서 이렇게 만드는 걸까요?
We can do this!
어허. 왠지 저는 이런 거 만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
Let's go get him.
아니, 정상적인 방법으로도 재밌게 만들 수 있을 텐데 왜 굳이 peekaboo 모드 파일 뜯고 Showdown 플러스 파일 뜯는 거지?
Let's go get him.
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, 이거. 뭐야 이거? 아무튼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만든 이 버그맵을 일단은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버그로 파일 뜯어서 만든 거라서 플레이하고 싶지가 않네요. 아마 이것도 슈퍼셀이 보면은 이제 또 이거 버그맵 교체되겠죠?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!